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땡땡이 별로 갈까요?
이번에 보여드릴 캐릭터 챔피언은 룰루입니다. 룰루. 정말 귀엽죠? 네. 요정 픽스가 룰루를 돕습니다. 패시브예요. 기-, 룰루가 기본 공격 시 픽스도 같은 대상에게 광선을 발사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맞다!
얘가 픽스예요. 픽스 뒤에 따라다니는 게. 평타를 때리면 픽스도 공격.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평타를 때리면 픽스가 공격. 이게 패시브입니다. Q스킬 반짝반짝 창이라는 스킬이에요. 이름도 참 정말 귀엽죠. 이런 식으로 쏘게 되면은 범위가 룰루도 창을 쏘지만 픽스도 창을 발사하는 Q스킬 맞으면은 마법 피해를 줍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자, 그리고 W 스킬. W 스킬은 상대에게 썼을 때 이렇게 귀여운 무언가로 만들어버립니다. 귀여운 무언가로 만들어버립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찍으면 찍을수록 지속시간이 증가하게 되고요. 사 초 동안, 이 초 동안 보시면은 변신 지속시간, 찍으면 찍을수록 변신 지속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예. 아군에게 사용하게 되면은 공격속도와 이동속도가 증가하게 되고요. 자기 자신한테 썼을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공격속도와 이동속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자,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자기 자신한테 쓰면은 보호막, 아군한테 써도 보호막 대신 픽스가 옆으로 가요. 픽스가 옆으로 갔죠? 이때 아군이 기본 공격을 하면은 픽스가 같이 공격을 도와줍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붙어있는 상태에서 Q스킬을 쓰면 어떻게 될까요? 네, 여기서 날아가게 됩니다. Q스킬이. 그리고 상대에게 쓰면은 데미지를 주고 픽스가 여기 붙어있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쓰면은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이번에는 궁극기. 궁극기 스킬입니다.
개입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궁극기 스킬은 아군에게 체력을 증가시킵니다. 일단 체력을 증가시키고 이 정도 범위 내에는 슬로우를 주면서 주변에 있는 적을 공중에 띄우게 됩니다. 아군 원딜러가 이렇게 상대방이 이렇게 막 아군 원딜러를 잡으려고 막 이렇게 왔어요.
눈 감은 눈 잘 보인다고.
그러면은 이렇게 궁극기를 쓰면 이렇게 날아가게 되겠죠. 네, 이상 룰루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